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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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 스판에는 배, 채, 배, 채, 배. 여자 프로페르마 앞에서 매일마다 새로워. 매처럼 웃자는 괴로워. 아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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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해신의 태원 창문은 건데 겨운 강나 애씨 아무데나 너와 눈을 좋대. 배, 채, 배, 채, 배, 채, 배, 채. 천원배, 만원배, 사이배, 자미배, 마오배, 파배, 갱배, 유로배, 배, 채, 배, 채, 배, 채, 배, 채. 천원배, 만원배, 사이배, 자미배, 마오배, 파배, 갱배, 유로배. 유럽 가봤니? 안 가봤어도 난 환전하지. 다 사봤지. 그래서 난 돈으로 돈 사는 지경에 이르렀다. Limited edition 미련 없다. 노수교갱 건물을 회사 건물을 묶어놓은 다이소에서 들은 그도 배 비션갱 어덕을 안락서 히맨 서맨 양은 불법이야. 난 이렇게 만네 세 배트 포르쉐를 타본 여기 경차가 사 뭘 사도 내 손 키스가 나. 최근 벗은 여자 많이 봤지. 그녀를 이제 그냥 인류를 봐. 나이키 수준 추리징 그리고까지 안 사도 신발 매일이 새로워. 아무 생각 없이 누가 누구부터 밥사 돈 불안다 들어봐. 사랑 따위 없는 대파. 근데 그 새끼들은 외로워. 나의 주변에 채배 채배 여자 프로페르마 아프스 말만 새로워. 이래처럼 괜찮은 외로워. 아에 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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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심이 태원 창문은 건데 교홍강나 엑시 아무나 나와 누나들 주택 배 채 배 채 배 배 배 채 천원배 만원배 사이배 삼배배 마오배 판배 갱배 유로배 배 채 배 채 배 채 배 채 천원배 만원배 사이배 삼배배 파오배 갱배 유로배 yeah. 나의 곧지 않는 밴 50백 다 따위는 구부리채 어쩌면 우리들 좁히는 꽤나 무료해. 넌 삶이 아니고 누구 내가 물어 배전 프레 왜 이래 대체 씨발 쪽팔리게 어디 밴드 포켓 감고 버렸네 입을 비치 버리 예 버리지 만들자 밴 악시 부리지 너가 무뽕 더면 갑자기 분위기 내 걱정이랄게 화가 만나 족간이 아술 리빙. 그런 나이 쪽에 오버대가 됐네. 괜히 욕성 없는 연예인이 됐네. 어릴 때 짝사랑을 했어 잠시. 근데 지금 나는 제 연예인이 됐대. 와 지미 주디오 비션포 그래서 스피릿 어 너가 지출도 모르게 나가 돈이 생각이 날 때만 뒤듬겨 계속 벌어. 그게 우리들이 이미 저도 솔 뭐. 예, 비션포 Paycheck paycheck 비전포 게임. 오늘은 내 payday. 내가 세계한 셋이 내 이름이 세계 트랙 매일 세대 개전된 내 인생 21밖에 안 되는데 왜 이래. 갱상 출신의 비션 갱갱 하늘에서 헤매 네 친구 다 데리고 와 친구를 다 우리 앞에 다 비까도 자랑한 내 담은 티가 나쁜 너 보통 나잖아. 누구한테 착한 너 누구한테 씨발로 부러워하지 말고 일이나 해라. 좀 걱정됐잖아. 만들었고 대충도 이게 난 되는 거 알고도 돈 근데 저 새끼 듣고 돈 때문에 한 대나 지랄 또 취미는 녹음 돈 새끼 혹은 친구들 만나고 술 마시고 놀기 파프로 뮤직 비전 갱갱갱 왜 친구랑 같이 만들어줘. 나의 주변에 배채 배채 배 7 100 7 1500 1500 400 1200 마백 판백 옌백 유로백 100 7 100 7 100 7 100 7 1500 1500 400 1200 마오백 판백 옌백 유로백 1500 1500 400 1200 마오백 판백 옌백 유로백. 여기 내가 번 돈으로 수영해. 멀리 안 가도 돼. 그만 운전해. 너를 데리고 날아가 유럽에. 나도 가본 적은 없지 유럽에. 그저 가고 싶은 마음이었었네. 그저 사랑하고 싶은 마음도 좆도 없었네. 그런데 시간이 없어. 그 시간에 돈 벌어. 5천만 원은 더 땡겨야 내 마음이 편한 거. 바로 앨범 한 장 더. 너나 놀고 자빠져. 다행이야 내 옆에 개년이 아닌 너라서. 5천만 원은 개뿔. 세금 떼고 10억 아니 받아줘야지. 누가 맞네. 다른 여자보다 돈이 더 좋고 당연히 그 돈보다 너를 안 사랑해. 그런데 너를 사랑하는 바람에, 그래도 너를 사랑하는 바람에 나는 떠나기 싫어. 가을 바람에 담배처럼 떨어져 눈물과 눈이 바닥에.